밑바닥부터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서 올라가 주마. <laughs> 많은 사람들이 대역이나 어떤 스턴트맨하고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사실 조금 고민했어요. 가끔씩 오는 현타. 그렇다면 스탠드인을 하는 걸 추천하는가? 고슛! 네, 안녕하세요. 배우고의 열혈뜨기 강이안입니다. 네, 오랜만에 혼자 단독 컨텐츠를 진행을 하는데요. 그 스탠드인 배우를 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5월 말부터 10월 초중순까지 해서 약 4개월 정도 참가를 했고요. 영화 전체 회차가 80회차라고 했을 때 65회차 정도는 나갔던 것 같아요. 그만큼 배우고 느낀 게 많았거든요. 그 이야기를 좀 풀어드릴게요. 먼저 이 스탠드인이 대체 무엇이냐? 그 주연 배우가 촬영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과 비슷한 체형 이미지를 가진 사람들을 선별해서 카메라 구도, 조명 세팅들을 맞추고 정해진 동선과 연기를 먼저 시연해보는 배우들을 스탠드인 배우라고 얘기를 하고요. 보통은 그냥 스탠딩 혹은 스탠드인이라고 현장에서 부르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약간 헐리우드에서 많이 쓰는 방식인데, 현장에서 듣기로는 우리나라에서 이거를 좀 적용해서 제대로 시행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고 해요. 여기서 궁금한 게 워낙 생소한 얘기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역이나 어떤 스턴트맨하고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대역은 영화 내에서 배우 대신에 자기가 역할을 소화하는 사람을 이제 대역이라고 하는 거고요. 보통 뒷모습만 나온다거나 혹은 멀리 있는 실루엣을 촬영을 할 때 그 대역을 쓰는 경우가 있죠. 스턴트맨은 다들 아시다시피 위험한 장면이나 난이도가 있는 액션씬을 배우 대신 연기를 해주시는 분들이고, 스탠드인은 본 촬영 전에 세팅과 동선을 시연해보고 연기해보는 배우입니다. 스탠드인은 대체 왜 쓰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느꼈을 때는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먼저 첫 번째로 당장 슛이 들어가도 되는 상황에만 배우들을 불러내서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를 막고 배우들이 연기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본 촬영 전에 테스트용으로 쓰는 경우가 있어요. 감독이 생각한 대로 이 장면 구성이 이루어지는지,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카메라 구도와 동선을 좀 수정을 해본다거나 하는 거죠. 스탠드인으로. 그리고 배우들이 스탠드인이 한 움직임을 모니터를 해서 참고를 하면 카메라 사이즈나 동선에 대한 계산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태프들의 업무 강도가 좀 낮아지는 것 같아요. 보통 스탠드인이 없으면 연출부나 혹은 촬영부에서 임의로 스탠드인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연출부가 서준다면 연출부 일손이 한 명이 줄어드는 결과가 발생을 하잖아요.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따로 스탠드인을 지정을 해놓고 그게 서로 편하죠. 여느 때처럼 그 프로필을 계속 돌리면서 영화사에 넣고 이런 것들을 하다가 오디션 연락이 왔어요. 상업영화에서. 스탠드인을 해도 괜찮냐고 여쭤보셔서 상관없이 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나왔어요. 이렇게 몇 달 뒤에 스탠드인 참여 제의를 받고 영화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사실 조금 고민했어요. 4개월이란 시간을 매진을 해야 하고 다른 일을 병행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원래 하던 일들하고 최대한 병행을 해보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내가 맡은 배우뿐만이 아니라 다른 배우분들의 스탠드인도 서야 하는 상황이라서 생각보다 회차가 훨씬 많더라고요. 나가야 되는 회차가. 그래서 결국 2년 가까이 해오던 알바도 정리를 하고 스탠드인에만 올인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레 유튜브 활동도 좀 뜸할 수밖에 없었어요. 스탠드인을 했을 때 어떤 게 과연 도움이 되는지, 그 다음에 또 아쉬운 건 뭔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진짜 현장 분위기에 녹아들 수 있다. 단순히 1, 2회차 촬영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회차를 나간다는 것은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우리 스탠드인 자체가 카메라 앞에서 움직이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카메라에 익숙해지기 좋고 카메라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연기적으로 많이 배울 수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시나리오로 먼저 접하기 때문에 이 나의 해석과 배우분이 직접 했을 때의 해석을 좀 비교를 해볼 수가 있고, 바로 내 눈 앞에서 실제 배우분들이 연기를 한다는 거, 그리고 그걸 직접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공부가 됩니다. 사람을 얻을 수 있다. 배우 일을 하면서 좋은 사람을 얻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는데, 영화가 끝나갈 때쯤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하고 친해져 있거든요. 어떤 계산적으로 나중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사람들하고 친해지는 건 아니지만, 사람 인연이라는 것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영화판에 종사하는 사람들하고 친해진다는 것 자체가 큰 메리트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끔 신기해요. 배우분들이 아무렇지 않게 돌아다니고 가끔 그 사람들하고 대화도 하고 이런 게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다가 가끔 또 엄청 신기하게 다가올 때가 있죠. 단점은 뭐가 있냐면 어중간한 포지션에 있어요. 그래도 저는 이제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동갑내기 친구가 스탠드인으로 또 참여를 하는 사람이 있어서 둘이서 의지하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었는데, 만약에 혼자였으면 조금 외로웠을 것 같아요. 현장에서 사람들이 안 챙겨주진 않거든요. 하지만 이 현장이라는 게 결국 팀끼리 자주 어울리기 마련이에요. 연출부는 뭐 연출부끼리, 촬영팀은 촬영팀끼리 이런 식으로 잘 챙겨주지만 매번 그 팀과 어울리기는 조금 눈치가 보이는 그런 게 좀 있어요. 만약에 함께하는 스탠드인이 없다면 더욱 외롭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끔씩 오는 현타. 이게 뭐냐면 어느 날 이제 새벽까지 촬영을 하고 일출을 바라보면서 새벽에 숙소로 이렇게 터벅터벅 걸어가는데, 내가 이런다고 배우가 될 수 있을까? 라는 어떤 의심과 허무함? 막 그런 게 몰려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제가 원래 술도 잘 안 먹는데 맥주 한 캔 사가지고 <laughs> 맥주를 마시고 잤던 기억이 나요. 아, 나도 배우인데 스탠드인을 하고 있네. 뭐 이런 느낌의 현타가 아니라 그냥 지금 내가 진짜 잘하고 있는 건지, 진짜 내 꿈을 이룰 수 있을지 뭐 그런 결의 고민이었던 것 같고, 실제로 스탠드인을 하면서 현타를 느끼는 배우분들도 많다고 해요. 어떤 분은 30분 동안 와이어에 매달려 있던 거예요. 아무도 자기를 신경 쓰지 않고 잡담을 하고 있는 스태프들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뭔가 이게 일일이 다 말하기에는 좀 많기도 하고 어찌 보면 좀 사소한 부분이라 조금 그렇지만 실제로 이제 만약에 하게 되신다면은 이제 어떤 건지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는 사람마다 case by case인데 자차가 없으면 촬영하는데 좀 많이 불편해요. 차가 없이 촬영을 했어요. 이제 아침마다 차를 얻어 타게 되고 촬영이 끝나도 전부 다 이제 정리하고 뒷마무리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이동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았고, 죄송하기도 하고 이동에 제약이 있다는 것 자체가 많이 불편하죠. 그래서 어떤 때는 끝나고 숙소까지 40분에서 50분 정도 걸어서 이동했던 적도 꽤 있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개인적으로 제일 아쉬웠던 건데 다른 촬영은 거의 불가능하다. 실제로 제가 스탠드인을 하면서 제의가 들어왔던 드라마가 한 네다섯 편 정도 되고 광고도 두세 개 정도 제의가 들어왔어요. 물론 제의가 들어온다고 다 하는 건 아니지만 애초에 이 list up이 안 된다는 건 또 다른 문제니까 괜찮은 비중의 역할이 들어왔을 때 이제 안 된다고 해서 저랑 연락을 준 캐디랑 서로 굉장히 안타까워하면서 어쩔 수 없이 그 거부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참 씁쓸했죠. 그렇다면 스탠드인을 하는 걸 추천하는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추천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진짜 꼭 한 번은 해보세요. 대신 진짜 딱 한 번만 하면 돼요. 두 번 이상은 비추합니다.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 저는 정말 너무너무너무 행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막말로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요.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정말 나는 밑바닥부터 차근차근 이 단계를 밟아서 올라가 주마 <laughs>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일을 했었고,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올라온 저만의 자부심이 되게 불탔고요. 어떻게 보면 스태프분들과 가까운 위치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분들의 노고를 정말 피부에 와닿게 알 수가 있었고, 나중에 배우가 되더라도 초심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 일을 받았을 때 제 그릇을 채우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하면 할수록 아, 내가 그릇을 채우는 게 아니라 내 그릇을 넓히는 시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넓어진 제 그릇에 더 많은 것들을 담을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려고요. 그게 꼭 연기적인 것들이 아니더라도 인성적인 것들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특별한 경험이었고 제가 나중에 배우가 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좋은 작용을 할 거라고 믿고 있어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도 브이로그들, 그 다음에 제가 느낀 점들 같이 공유하는 영상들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트!